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뭐 제육볶음 이런 거 많이 해 먹죠.
계란말이랑 카레라이스, 뭐 주먹밥.
자, 이 생선이나 수육 같은 건 잘 안 해드세요?
어, 그거 한번 해 먹으려면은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조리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빠지지 않는 냄새까지. 밖에서 사 먹어야 되는 줄 알았던 생선구이와 수육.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요리해 먹을 순 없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조리법을 연구했습니다. 직접 요리를 많이 하시는 주부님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조리법에 대한 평가를 부탁드렸습니다. 물론 조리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수육이 일단 퍽퍽하지 않으면서 육즙이 살아있어서 너무 식감이 좋았어요.
굉장히 쫀득쫀득했고 또 그 특유의 그 돼지 냄새가 없어서
이 정도 하려면 불 앞에 한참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뭔가 건강한 맛이에요.
고등어가 탄 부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 특유의 비린내도 전혀 안 나고.
기회가 되면 좀 싸가지고도 가고 싶네요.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새로운 조리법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오늘 드시고 어, 평가해주신 이 생선 요리와 수육의 조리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전자레인지로 조리했기 때문입니다.
불이 아닌 빛으로, 일반 그릇이 아닌 이 도자기 용기로 전자레인지의 전자파를 원적외선으로 변환하여 빛으로 조리가 가능한 도자기 힐링요.
어, 저는 그냥 단순하게 전자레인지라 하면은 그냥 데우기 기능만 이렇게 많이 이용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깜짝 놀랐어요.
에어프라이어로 했을 때 고등어 엄청 좀 퍽퍽하고 그랬었는데 아까 보니까 엄청 촉촉하고 그래서 한번 이번에 시도를 해보는 걸로. <laughs>
힐링요로 조리된 생선구이와 수육의 맛, 냄새, 식감, 육즙에 대한 만족도 평가에서 대다수의 주부님들이 매우 만족한다고 평가해 주셨습니다. 이젠 불이 아닌 빛으로 조리하는 힐링요로 냄새 없고 촉촉한 생선구이와 수육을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저는 이미 하나 사려고 지금 마음 먹고 기다리고 있어요.
기존에 먹어보던 라면이랑 뭔가 좀 다른 맛인데?
정말 강추합니다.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기호식품 일 번 라면. 사람마다 좋아하는 라면 브랜드도 끓이는 방법들도 다양하죠. 우리는 오늘 세상에 없던 새로운 라면을 선보이고자 합니다. 브랜드도 조리법도 알 수 없는 두 가지의 라면이 있습니다. 평소 라면을 사랑하고 즐기는 다양한 분들에게 이 두 라면의 맛에 대한 비교 평가를 부탁드렸습니다. 어떤 라면이 더 맛있으셨어요?
저는 검은 그릇이 저한테 좀 신선하게 다가왔어요. 면발이 생각보다 되게 쫄깃쫄깃하고 좀 탱탱하고.
근데 입안에 라면 느낌이 안 나고 좀 깔끔해지는 느낌이었어요.
항상 라면 국물을 먹어보면은 끝맛이 텁텁해서 좀 불편함이 많았는데 검은색은 그런 게 없고 맑고 뭔가 좀 담백하다?
삼십일 대 사. 검은 그릇에 담긴 라면이 압도적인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각 라면의 정체를 공개했습니다.
사실 오늘 평가하신 두 가지 라면은요, 어, 똑같은 라면이었습니다. 그 조리 방법만 다르게 했을 뿐인데요. 그럼 지금 그 조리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이 하얀색 그릇의 라면은요, 어, 기존 방식인 가스레인지로 조리를 하였고요. 검은 그릇의 라면은 전자레인지로 조리하였습니다. 비밀은 이 도자기 힐링요 삼 분 매직컵입니다.
라면은 원래 뜨거운 불에 요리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로 할 수 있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라면을 뭐 이렇게 끓이는 조리법은 상상도 못했었기 때문에 진짜 너무 깜짝 놀랐고 탐이 막 나더라고요.
면발, 국물, 냄새, 맛에 대한 만족도 평가 항목에서 대다수의 분들이 힐링요로 조리된 라면이 더 맛있다고 평가해 주셨습니다. 이젠 불이 아닌 빛으로 조리하는 힐링요 삼 분 매직컵 라면을 직접 평가해 주시지 않으시겠어요?